일. 인트로. 지금 미국 경제는 왜 이렇게 불안한가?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즘 뉴스를 보면 미국 경제가 심상치 않습니다. 주식시장은 급락하고 투자자들은 불안에 떨고 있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갑자기 또다시 관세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단순한 경기 침체? 아니면 일시적인 정치적 쇼? 그렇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모든 혼란의 뿌리가 어디에 있는지, 그리고 왜 지금 미국 경제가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지 그 핵심을 짚어보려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미국 정부의 재정 부채가 감당할 수 있는 수준을 넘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지금 우리는 그 부채가 남긴 후폭풍을 목격하고 있는 것이죠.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이. 미국 부채의 현재 상태 어디까지 왔는가? 자, 그렇다면 미국의 부채는 지금 얼마나 심각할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미국 연방정부의 부채 총액은 무려 삼십오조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이건 숫자가 너무 커서 감이 잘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미국 지디피보다 더 큰 금액입니다. 더 무서운 건 이 부채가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삼십 퍼센트 정도였지만 지금은 백삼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 이게 의미하는 건 단순합니다. 미국이 일 년 동안 벌어들이는 돈보다 갚아야 할 빚이 훨씬 더 많다는 거죠. 그리고 이 부채를 그냥 두면 되는 거 아니냐고요? 그렇지 않습니다. 부채가 많아지면 매년 갚아야 하는 이자 부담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지금 미국은 일 년에 약 일조 달러 이상을 오로지 이자만 갚는 데 쓰고 있습니다. 이건 미국 국방비보다 많은 금액이에요. 정리하자면 미국은 이미 부채 규모 면에서 돌이킬 수 없는 선을 넘어섰다는 것이죠. 삼. 부채 감당 불가능 상태의 신호들. 그렇다면 미국이 정말 부채를 감당하지 못하고 있다는 증거 무엇이 있을까요? 첫 번째 신호는 미국 국채 이자율이 계속 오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투자자들이 미국이 빚을 제대로 못 갚을 수도 있다는 불안에 국채를 더 이상 믿지 않게 되면서 국채를 사려면 더 높은 이자를 줘야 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어요. 두 번째 신호는 달러 약세와 외국 자금의 이탈입니다. 예전엔 세계의 투자자들이 미국 국채는 안전하다고 믿었기 때문에 달러 자산을 쌓았지만 지금은 그 믿음이 흔들리고 있죠. 결국 이 모든 불안은 연방준비제도 페드에게도 딜레마를 안겨줍니다.
금리를 올리자니 이자 부담이 너무 커지고, 금리를 내리자니 물가가 또 치솟습니다. 즉, 어느 쪽을 선택해도 미국 경제에 큰 리스크가 생기는 상황입니다. 심지어 국제 신용평가사들까지 미국의 국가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죠. 이런 여러 신호들은 하나같이 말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이제 부채를 관리할 수 있는 한계를 넘었다는 것입니다. 사. 트럼프의 관세 폭탄. 왜 다시 관세 카드를 꺼냈는가? 최근 트럼프 대통령은 또다시 중국을 포함한 여러 국가에 고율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왜일까요? 표면적인 이유는 늘 그렇습니다. 미국 산업을 보호하겠다, 일자리를 지키겠다, 공정한 무역을 하겠다. 하지만 이면에는 더 중요한 진짜 이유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세수를 확보하기 위한 간접적인 증세입니다. 지금 미국은 빚이 너무 많고 이자만 해도 일 년에 일조 달러를 넘기 때문에 어떻게든 돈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국민들에게 직접 세금 올리겠습니다 라고 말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관세라는 이름의 우회적인 세금을 걷는 겁니다. 하지만 문제는 이런 관세가 결국 소비자에게 물가 상승이라는 부담으로 돌아온다는 거예요. 기업은 원가가 올라가면 제품 가격을 올릴 수밖에 없고 결국 피해는 일반 국민에게 돌아옵니다. 즉, 관세는 단기적으로 세수는 늘릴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는 소비를 위축시키고 경기 둔화를 부추기는 독이 됩니다. 이러한 조치는 결국 부채 해결을 위한 고육지책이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오. 주식시장과 채권시장 동반 붕괴의 이유. 보통 경제가 나빠질 때는 주식이 떨어지면 채권은 오른다는 게 일반적인 흐름입니다. 왜냐하면 채권은 안전자산으로 여겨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지금 미국 시장에서는 주식과 채권이 동시에 무너지고 있습니다. 이건 아주 이례적인 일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그 중심에는 미국의 부채 불안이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제는 미국 국채조차도 안전하지 않다고 생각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자도 많이 줘야 하고 달러 가치도 불안하고 부채는 끝도 없이 늘어나는데 정말 이거 믿어도 되는 걸까? 이런 불신이 커지면서 채권 시장에서도 자금이 빠져나가기 시작했고 동시에 경기 둔화 우려로 주식시장도 타격을 받고 있는 거죠. 게다가 기업 입장에서도 이런 불안정한 환경에서는 투자를 줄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결국 실적 악화, 일자리 축소, 소비 위축으로 이어지고 시장 전체가 부정적인 순환고리에 빠지는 결과를 낳습니다.
즉, 지금 미국 시장에서 벌어지는 주식과 채권의 동반 붕괴는 단순한 투자 심리의 흔들림이 아니라 경제의 뿌리를 흔드는 구조적 불안의 신호탄입니다. 육. 미국 국민과 세계에 주는 충격. 이처럼 미국 경제가 흔들리기 시작하면 그 충격은 미국 국민들에게 곧바로 전해집니다. 먼저 가장 큰 피해를 입는 건 중산층과 서민들입니다. 물가는 오르는데 임금은 그대로고 정부는 더 이상 복지를 유지할 여력이 없습니다. 앞으로는 세금 인상이나 사회보장 축소 같은 일들이 현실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직연금이나 의료보험 같은 혜택이 줄어들고 학생 대출 이자율도 오르고 실업수당이나 식량 지원 같은 프로그램이 삭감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미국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전 세계가 함께 흔들리게 됩니다. 왜냐하면 달러는 여전히 세계 기축 통화이고 미국 국채는 전 세계 중앙은행들이 쌓아두는 안전자산이기 때문이죠. 미국이 흔들리면 한국, 일본, 유럽 같은 수출 중심 국가들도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수출은 줄고 해외 투자도 위축되고 환율 변동성은 커지고 세계 경제 전체가 불안정해지기 시작합니다. 결국 미국의 재정 부실은 하나의 국가 문제가 아니라 글로벌 경제 시스템 전체에 위협을 주는 지진의 진원지가 되는 셈입니다. 칠. 해결책은 존재하는가? 하지만 쉽지 않다. 자, 그렇다면 미국은 이 위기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론적으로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세금을 인상해서 재정을 확보하는 방법. 둘째, 정부 지출을 줄이는 긴축 정책. 셋째, 군비나 복지 같은 대규모 예산을 재조정하는 것이죠. 하지만 문제는 이런 조치들이 정치적으로 너무 어렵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권이 나서서 세금 올리겠습니다. 복지를 줄이겠습니다. 군사비를 깎겠습니다. 라고 쉽게 말할 수 있을까요? 게다가 미국은 이미 고령화가 진행 중이고 사회보장에 대한 의존도도 높기 때문에 지출을 줄이는 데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결국 남는 방법은 하나, 성장을 통해 부채를 줄이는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의 경제 상황은 성장을 기대하기에 너무 불안정하죠. 그래서 많은 전문가들은 말합니다. 장기적인 재정 개혁 없이는 미국은 언젠가 더 큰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다고요. 지금은 단지 그 위기의 전조, 즉 경고 신호가 켜지고 있는 시기일 뿐입니다.
팔. 결론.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는가? 이제 우리는 조금 더 분명하게 보입니다. 현재 미국 경제의 혼란은 단순히 정치적 갈등이나 일시적인 경기 사이클의 변화 때문이 아닙니다. 이 모든 문제의 뿌리에는 수십 년 동안 누적되어 온 재정 부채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대가를 치르는 시점에 도달한 것이죠. 부채가 한계를 넘어서면 시장은 흔들리고 정부는 급한 불을 끄기 위해 관세와 같은 강수를 두게 되고 결국 그 피해는 국민과 세계로 퍼지게 됩니다. 지금 우리는 단순한 위기를 보는 것이 아닙니다. 세계 최강국의 시스템이 흔들리는 신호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앞으로의 글로벌 경제는 이제 더 이상 미국이라는 단일 중심이 아닌 다극화된 새로운 질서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개인적으로도 이런 흐름을 읽고 준비하는 사람이 불확실한 시대에 살아남을 수 있겠죠. 오늘 이야기 어떻게 들으셨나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깊고 날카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